안녕하세요. 김영진 M&A 연구소입니다. 오늘은 한국 물류산업의 판도를 바꾼 CJ그룹의 대한통운 M&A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기업 인수가 아니었습니다. 2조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금액, 치열한 경쟁, 그리고 한국 물류의 미래를 건 대담한 도전이었죠. 그럼 지금부터 그 숨막히는 순간들을 함께 살펴보시죠. 대한통운의 역사적 배경. 먼저 대한통운의 역사를 잠깐 짚어볼게요. 대한통운은 1930년 일제강점기 시절 조선미국 창고로 시작했습니다. 1968년에는 동아그룹에 인수되며 국내 최대 종합물류기업으로 성장했지만 1997년 IMF 외환위기 때 동아그룹이 부도가 나면서 법정관리에 들어갔습니다. 2008년에는 금호아시아나그룹이 약 4조 원에 인수하며 재기를 노렸지만 글로벌 금융위기의 여파로 결국 다시 매각 절차를 밟게 됐죠. CJ그룹의 M&A 과정. 그리고 바로 이때 CJ그룹이 등장합니다. CJ는 물류를 미래 성장 동력으로 삼고 기존 물류 계열사인 CJGLS와의 시너지를 노렸습니다. 하지만 경쟁은 정말 치열했어요. 2011년 포스코와 삼성 SDS가 손을 잡고 컨소시엄을 구성하며 CJ와 맞붙었죠. CJ는 여기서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무려 주당 20만원, 총 인수대금 2조 원 이상이라는 파격적인 금액을 제시하며 대한통운 지분 37.5%를 확보, 우선협상 대상자로 선정됩니다. 인수 이후 통합작업. 그렇게 2013년 CJ는 CJGLS와 대한통운을 합병해 CJ대한통운이라는 통합법인을 탄생시킵니다. 이 합병은 정말 신의 한 수였어요. CJGLS가 가진 첨단 IT 기반의 물류 역량과 대한통운이 보유한 전국적인 물류센터와 운송 네트워크가 완벽하게 결합되었죠. 중복 조직을 효율화하고 사업 부문별 책임 경영 체계를 강화하면서 CJ대한통운은 국내 물류시장의 절대 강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글로벌 물류업체로 도약. 하지만 CJ의 야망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아시아의 DHL이 되겠다는 포부 아래 글로벌 시장으로 눈을 돌렸죠. 중국, 베트남, 유럽, 북미 등 세계 곳곳에서 현지 물류기업을 인수하고 합작 투자를 이어갔습니다. 또 로봇과 AI를 활용한 스마트 물류 기술을 도입하며 효율성을 극대화했죠. 재무적 부담과 승자의 저주 우려. 물론 2조 원이라는 인수 비용은 큰 부담이었습니다. 일각에서는 승자의 저주를 우려하기도 했지만 CJ대한통운은 이를 극복하며 지속 가능한 경영의 발판을 마련했습니다. 친환경 물류 솔루션 도입, 일자리 창출, 그리고 국내 물류산업 경쟁력 강화까지 CJ의 도전은 단순한 기업 인수를 넘어 한국 물류의 미래를 새롭게 그려냈습니다.
결국 CJ그룹의 대한통운 인수는 한국 물류산업의 역사를 바꾼 신의 한 수였습니다. 이제 CJ대한통운은 이커머스, 콜드체인 등 새로운 영역으로 확장하며 글로벌 top5 물류기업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CJ대한통운의 도전과 성공은 우리에게 많은 영감을 줍니다. 오늘 이야기 흥미로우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세요. 더 흥미로운 M&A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영진 M&A 연구소. 연락처 010-9942-0082.